코스피 오천 가기 위한 첫 단추가 상법 개정안이다.
아 네네.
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상법 개정안 지금 통과가 오늘은 됐어요?
네, 총, 통과됐습니다. 예, 조,
본회의장?
어.
예, 조금 전 세 시쯤에 본회의를 정식으로 통과했습니다.
아이고.
박수 한번 치고 가야지.
네.
자, 근데 통과가 됐더라도 또 디테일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 이 누더기가 또 될 수도 있거든.
아 네네.
어떤 법안이 통과가 됐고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짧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마침 주식 전문가 두 분 나와 계시네요.
네, 이번에 통과된 내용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네 가지입니다.
어,
네 가지.
하나는 이사의 충실 의무를 의무 대상을 확대했다. 말이 좀
음,
예.
어려운데요.
네,
말 하나씩 하나씩 곱씹어 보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음,
뭐냐면 회사에는 이사가 있죠.
네,
예. 근데 그 이사는 누구를 위해서 그럼 충실을 다해서 일해야 되느냐라는 대상이 있었어요.
그렇지.
근데 우리 법에는 회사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회사와 주주.
회사,
주주.
그래서 주주가 하나 들어온 겁니다.
어, 주주 들어가야지.
예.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 조문 하나가 그렇게 대단한 거야?
어, 주, 그렇지.
딸랑 세 글자 들어가는 게 뭐 대단하다고 이것 때문에 삼천을 가 코스피가 사천을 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맞아요. 네.
이거는 어마어마한 조항입니다.
아.
어,
제가 이제 이걸 경제적으로 의미를 쉽게 해설해 드리면 이런 거예요. 여기 검사님 계십니다만 <laughs> 예를 들어서 검사가 회사가 뭐 대표가 뭘 잘못했어요.
네.
잡으러 가.
음.
그래가지고 당신 이러이러한 경영 판단을 했는데 감옥 갈래? 그럼 이제 기존에는 그 이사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바로 회사한테 손실을 입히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어,
딱 입증하면 거기서 아 그렇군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는요, 하나 더 물어봅니다.
그렇지요. 어.
그거 말고 하나 더 있지 않아? 주주에게도 손실 입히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야지.
음.
음.
왜? 이번에 통과된 상법은 뭐냐? 그동안 당신에게는 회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의무 하나가 있었는데 어제, 오늘부로 의무가 하나 더 생겼어.
음. 그렇지.
주주에게도 최선을 다하는 게 의무야, 당신은.
네.
예.
그 의무를, 의무에 최선을 다했고 그걸 면할 수 있다는 증빙을 해내지 않으면 당신 경영 판단 잘했다고 우리 인정 안 해.
그렇지.
아하.
이런 세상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요, 그런 판단을 마지막에 요구받으면요, 시간을 거꾸로 올라가서 처음에 어떤 경영행위를 할 때부터
음.
네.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거 회사한테 손해나는 거야? 주주들한테 손해나는 거야?
음.
이걸 처음부터 생각하는 걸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은 뭐였냐면요, 주주는 경영 판단의 대상이 아니었던 거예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존재, 투명인간, 존재하지만 진짜 이름 없는 투명인간이었는데 오늘부로 우리는 사실상 자본시장에서 생명을 부여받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음.
전 그 정도라고 봅니다.
아.
이제 고려의 대상이 된 거예요.
아. 고려의 대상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첫 단추라는 표현하는 겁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